여기 지옥행 차표를 천국행 차표로 바꾼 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지옥행 열차라는 락 밴드의 락큰롤 스타였습니다. 그는 성공한 스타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울함과 외로움 그리고 고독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술을 마시고 여자들과 어떤 관계를 가지면서 그 공허한 감정에서부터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공허함으로 가득 찼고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노래를 하지 않겠다고 무대를 버렸습니다. 인도의 크리슈나 종파에 입문해서 승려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그는 평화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제부터 그가 어떻게 평화를 얻게 되었는지, 천국행 열차표를 손에 꼭 쥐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클라우디오 카날리는 천구백오십이 년 이탈리아 북부의 레코 근방에서 태어났습니다. 신심이 깊은 부모는 아들의 음악적 재능을 일찍이 알아보고 여러 가지 악기를 배울 수 있게 했습니다. 그는 청년들의 음악 단체에서 금관 악기의 일종인 플루겔 호른을 열정적으로 연주했습니다. 그 열정적인 기타 연주자가 되었고 타악기와 콘트라베이스를 연주했습니다. 학생 시절에 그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록밴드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밴드는 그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수업을 빼먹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속한 밴드가 이탈리아 전역을 돌며 한 달에 이십 일 정도 무대에서 연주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공부를 할 시간도 여력도 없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이 바르게 살도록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당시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안은 가난했습니다. 아버지는 다섯 자녀를 부양해야 했습니다. 공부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아무튼 게으름뱅이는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나는 음악을 내 일로 삼은 것입니다. 열여덟 살에 그는 음악하는 친구들과 지옥행 차표라는 이름의 락밴드를 결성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밴드 이름에서 상상할 수 있는 것 같은 악마 추종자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들의 눈에 이 세상에서의 삶이 지옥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불공평, 고통, 테러, 마약, 소외, 감옥이 널려 있으니 그들은 그런 것들을 노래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의 시각에서 볼 때 인간은 비난받아 마땅함을 노래로서 말하고 싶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반교권주의적 내용을 주제로 삼았습니다. 그 노래들 중 상당수의 가사를 클라우디오가 직접 썼습니다. 그의 유명한 노래 고해는 선한 목적으로 어느 부자에게서 도둑질을 하다가 살인을 범한 한 죄인이 불안에 떨며 수도자를 찾아가 죄 사함을 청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그 수도자는 고해성사 중 고개를 저으며 냉정하게 말합니다. 형제님, 뭐라고요? 사람을 죽였다고요? 살인하지 말라고 한 다섯 번째 계명을 상기해 보세요. 나는 형제님을 영원한 지옥불에서 구해줄 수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지옥행 차표뿐. 클라우디오는 무대에서 직접 사제로 분장하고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갑작스럽게 이 락밴드는 외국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그들은 지옥행 차표라는 타이틀로 첫 번째 음반을 냈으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클라우디오가 열정적으로 부르는 무신론적이고 신성 모독적인 가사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악마의 목소리라는 별명으로 불렀습니다.
칠십 년대 초 이 록밴드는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기회와 열광적인 무대, 한 번의 공연에 만 명 이상의 청중들이 보내주는 황홀한 갈채 등 정말로 예상치 못한 성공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당시 가장 유명한 밴드들과 함께 무대에 올랐고 클라우디오 카날리는 그들의 간판 스타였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극단적인 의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열광적인 황홀감으로 가득한 공연이 끝나고 자신의 방에 돌아오면 우울한 고독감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훗날 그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여자들과의 관계로도 내 안에 이 공허를 채울 수 없었다. 우리는 금지된 성의 영역에서 자유를 추구했다. 술의 힘을 빌어서 다른 세계로 들어가려고 했다. 그러나 이내 나는 혼자였다. 나 자신이 형편없이 느껴졌다. 스물다섯 살에 클라우디오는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참된 친구를 이제야 찾았다는 생각이 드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의 손에 이끌려 그 당시 유행이었던 인도 여행을 함께 떠났습니다. 우리는 많은 축제를 함께 다녔습니다. 어느 축제에서는 사람들이 음식에 마약을 섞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취하기보다는 불쾌함만을 느꼈고 나 자신이 아주 형편없어 보였습니다. 내 친구는 두려워하며 나를 내버려두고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게다가 나는 내 소지품을 몽땅 도둑맞는 바람에 기타를 팔아야 했습니다. 인도에서 석 달이나 지낸 후에야 이탈리아 대사관의 도움으로 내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왔지만 클라우디오는 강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죄책감에서 헤어나기 위해 그는 가족과 친구들과 지인들에게 용서를 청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를 미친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래도 그의 어머니만은 아들의 내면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어머니는 잃어버린 아들을 위하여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기도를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가 몸담았던 밴드의 친구들은 함께 하자고 계속 압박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들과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이월의 어느 날 저녁, 나는 무대에서 내려와 다시는 무대에 오르지 않겠다고 사람들에게 선언했습니다. 담배와 술 사이를 이리저리 헤매는 좀비 같은 사람들, 공연, 이런 세계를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대신 다른 답을 구했습니다. 몇 년 동안 그는 온갖 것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맨 먼저 시작한 것은 가죽 제품 장사였지만 실패로 끝났습니다. 마지막에는 당시 유행하던 크리슈나 종파에 입문했습니다. 그는 삭발하고 오렌지색 승복을 입고 새 사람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인도인 힌두교 승려가 이끄는 그 종파의 신자들과 함께 토스카나에서 삼 개월간 살기도 했습니다. 그 종파의 영적 삶을 통해 그는 자기 죄의 무게를 뚜렷이 인식하게 되었는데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뿌리가 그리스도교라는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는 고해성사를 받으러 성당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하며 깊이 감사드렸습니다. 사제경을 받자 내 영혼의 모든 어둠이 사라졌습니다. 인도에 발을 디디면서 시작되어 나를 괴롭혀온 우울증도 순식간에 치유되었습니다. 그는 오렌지색 승복을 입고 미사에 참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자주 발마드레라 마리아 성지에 있는 은총의 성모상 앞에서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그곳의 관리인이 미심쩍은 눈초리로 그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어느 수사의 주소를 그에게 슬쩍 쥐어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수사님도 당신처럼 발마드레라 출신입니다. 그를 한번 찾아가 봐요. 클라우디오는 그의 말대로 마리오 루스코니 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 은수자는 오렌지색 승복을 입은 승려가 고해성사를 청하자 의심이 앞섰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 은수자는 크리슈나 승복 아래 자신과 같은 고향에 이탈리아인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고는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이상하게도 여기가 내 집처럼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몇 시간도 안 되어 나는 수사님에게 여기 머물게 해달라고 청했습니다. 마리오 수사는 지금까지도 은수자 공동체를 이끌고 있는 연륜이 깊은 수도자였습니다. 그는 클라우디오에게 크리슈나 종파를 떠나 집으로 돌아가라고 조언했습니다. 먼저 일자리를 찾아보라고. 이 년 후에도 여전히 원한다면 그때 다시 찾아오라고, 그러면 흔쾌히 받아주겠다고 했습니다. 클라우디오는 시키는 대로 했으며 오랫동안 아들을 위해 기도해온 그의 어머니는 기쁨에 눈물을 흘리면서 반겼습니다. 매일 그는 미사에 참례하고 묵주의 기도를 바치고 규칙적으로 고해성사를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님은 그의 소명을 확고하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 종파의 승려들로부터 심한 박해를 받아야 했기 때문에 그에겐 이런 단련이 필요했습니다. 기도에 많은 시간을 쏟은 지 이 년 후 그는 마리오 수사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시작은 힘들었지만 여기 오게 된 것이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나의 지난 날들이 맷돌처럼 나를 짓눌렀습니다. 그때까지의 내 삶이 얼마나 헛되었는지를 깨닫는 것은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잊어주신다는 것을 시간이 흐르면서 깨달았습니다. 클라우디오는 마리오 수사에게서 하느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아버지 같은 수도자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그에게 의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적 투쟁에 필요한 조언과 도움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구 년 동안 은거하면서 클라우디오는 수도 서약을 준비했습니다. 마침내 천구백구십구 년 루카의 토마 주교 앞에서 그는 서약했습니다. 그런 결정을 내린 것을 후회하지 않느냐는 질문을 받으면 그는 그저 웃으면서 말합니다. 쉽지만은 않지만 후회하지는 않는다고.
하느님께 그레고리안 성가를 불러드리고 플루트로 성모님을 찬미하는 예전에 락스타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호기심에서나 음악적인 조언을 들으려고 그를 찾아오는 젊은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것, 바로 하느님에 관한 물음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천국행 차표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를 클라우디오 수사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클라우디오 수사님의 사진을 보았습니다. 그분의 얼굴에서 나타나고 있는 평온한 표정, 그리고 부드러움, 그 몸에서 나, 나오는 그의 태도, 그것을 보면서 여기 평화의 사람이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에도 하느님에 대한 이런 강한 믿음과 평화, 그 평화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의 모이신 성모님, 평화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소서. 아멘.